9월 알리 가을 페스타 행사 마지막 날입니다. 코드 살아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구입하고자 하셨던 상품 저렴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이번 영상은 예열기간부터 소개해드렸던 상품들 위주로 관심과 소개 인기가 많았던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좋은 제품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첫 번째 상품, 재미있는 에디파이어 블루투스 스피커 소개해드릴게요. 스마트폰 거치대 겸 스피커 역할을 하는 디자인 채용했네요. 40mm 다이나믹 유닛 채용, 최대 7시간의 배터리 효율성 보여줘요. 블루투스 5.3 지원하고 RGB 조명 연출 화려합니다. 스피커 전문 브랜드답게 디자인과 마감, 완성도 높은 평가받고 있고요. 스마트폰 거치대뿐만 아니라 휴대용 스피커로 활용하기 좋아요. 스피커 전체에 걸쳐 화려한 RGB 조명 연출도 화려하네요. 후면 마그네틱 채용에 냉장고나 다양한 곳에 부착 사용 가능합니다. 충전 중에도 스피커 이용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스마트폰 스탠드 겸 영상 시청용으로도 탁월하겠네요. 갬성 디자인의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두 번째 상품, 대부분 맥세이프 무선 보조 배터리는 7.5W 충전밖에 안 되는데요. 무선 충전 기술 때문에 애플 정품 외엔 대부분 반토막 속도였습니다. QI 2.0을 지원하는 유그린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QI 2.0 지원하면서 무선 충전을 100% 출력 다 내어주는 제품으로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 시 15W 지원하는 제대로 된 모델입니다. 유선은 최대 PD 30W로 양방향 동일하게 지원하네요. 대부분 출력 속도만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데요. 출력 속도만큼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 시간도 중요하죠. 양방향 모두 유선 PD 30W 출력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근 QI 2.0을 지원하는 무선 충전 거치대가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에 발맞춰 제대로 출력을 지원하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세 번째 상품, 슬림한 노트북 인기가 많은데요. 성능은 타협하면서 오랜 배터리 타임을 유지하는 노트북을 많이 쓰세요. 문제는 울트라북 제품 대부분이 얇은 두께를 유지하면서요. 꼭 필요한 확장 포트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모든 포트를 활용하기 위해선 대부분 젠더나 추가 액세서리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울트라북 대부분이 1순위로 빼는 것이 바로 이더넷 포트예요. 아무래도 이더넷 포트 자체의 두께가 슬림함을 유지하긴 걸림돌이 큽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빼는 확장 포트인데요. 노트북을 메인 PC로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와이파이 연결이 아닌 인터넷선을 바로 연결해서 빠른 인터넷을 쓰는 분들 많습니다. USB-C RJ45 젠더 제품으로 최대 기가 이더넷 속도 보여줍니다. 젠더 형태로 제공하기에 노트북에 주렁주렁 액세서리 장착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에세저 C타입 이더넷 어댑터입니다. 네 번째 상품, 포도포에서 판매하고 있는 독특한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8인치 제품으로 360도 회전 거치가 가능한 모델인데요. 대부분 21대9 화면 비율의 카플레이 모니터였고요. 고정된 형태의 비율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8인치 제품으로 화면을 가로 세로 모드 이용이 가능해요. 단순히 기기만 회전하는 게 아닌 UI도 가로 세로 모드를 지원합니다. 화면 분할도 상하 1:1 비율을 지원하고 있어서요. 좀 더 독특한 구성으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개인적으로 환경에 따라 세로 모드 사용이 나쁘진 않거든요. 특히 상하 1:1 비율로의 사용 환경도 괜찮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BT 오디오와 같은 모든 기능은 동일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전방 블랙박스는 없으며 후방 카메라 추가 옵션 구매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상품, 베이스어스의 무선화면 공유 장치입니다. 보통 무선 HDMI 송수신기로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HDMI 포트로 되어 있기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사용이 안 되는 단점이 있기에 노트북과 같은 일부 기기에서만 사용 가능했죠. 해당 제품은 4K 30프레임으로 무선화면 공유를 지원하고요. 내장 송신기 케이블엔 HDMI, USB-C dual 포트를 제공합니다. 고로 노트북과 같은 HDMI와 스마트폰, 태블릿에도 이용 가능합니다. 쉬운 연결성과 화면 공유 기능을 지원하고요. HDMI와 VGA dual 모드로 간편한 연결로 화면 공유가 가능합니다. 송신기와 수신기는 마그네틱으로 함께 결합되어 보관하기 편리하네요. 무엇보다 USB-C 연결만으로 무선화면 공유를 지원한다는 장점이 있어서요. 스마트폰과 태블릿도 대화면 TV에 안정적으로 화면 전송해보세요. 여섯 번째 상품, ITX 마이크로 ATX 보드를 지원하는 미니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좀 더 작은 크기의 본체 케이스를 찾고 있긴 합니다만 국내에선 이런 크기의 제품을 구하기가 좀 어렵더군요. 파워트레인 P60 제품으로 미니 형태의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상단엔 손잡이 채용해 쉽게 본체를 이동할 수 있고요. 측면엔 강화유리로 내부를 훤하게 보이는 기본 디자인 유지합니다. 0.7mm 두께 유지하며 마이크로 ATX 메인보드 탑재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 최대 350mm까지 장착 가능과 최대 SSD와 HDD 3개까지 추가 장착 가능하네요. 전면 메쉬 그릴 디자인의 전원 버튼과 USB 3.0 1개, USB-C 1개 제공합니다. 미니 케이스가 상대적으로 확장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그만큼 크기가 작아 공간 활용에 뛰어나 찾는 분들 많은 제품입니다. 일곱 번째 상품, 판매량과 평점이 제품 성능을 인정하는 모델이죠. 앵커 사운드코어 모션 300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세 가지 컬러 선택 가능하며 무선 하이레스와 LDAC 지원합니다. 무선으로 고해상도 사운드를 그대로 즐길 수 있는 모델로서요. 스마트 튠 기술로 스피커의 방향을 최상의 사운드 청취를 위해서 알아서 여러 대 이용 시 방향을 조절해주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30W 스테레오 스피커 채용의 고해상도 음질 유지해줍니다. 아웃도어 제품에 맞게 IPX7 방수 등급 지원합니다. 분리형 스트랩으로 가방에 걸거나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기 좋고요. 한번 충전으로 최대 13시간 배터리 효율 보여주네요. BassUp 기술, TWS pairing 지원, 맞춤형 이퀄라이저까지 설정도 다양합니다. 가성비 뛰어나며 실사용자들의 평가 좋은 인기 모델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 태블릿만큼 여러 개 구입하는 제품이 드물긴 한데요. 태블릿은 다다익선 제품이죠. 저렴한 가성비 모델로 가장 큰 인기 제품이죠.
레노버 샤오신패드 2024 11인치 제품입니다. 스냅드래곤 685AP 탑재, 7040mAh 배터리 탑재했고요. 8기가 메모리와 128기가 용량으로 영상 시청용으로 구매 많은 모델이에요. 특히 행사 때마다 가격 할인 괜찮아 꾸준한 판매량 보여주기도 하죠. 워낙 가성비 제품이다 보니 태블릿 중 1순위로 구매하는 모델입니다. 11인치 크기로 영상 시청이나 필기 여러 작업하는데도 문제 없고요. 국내 삼성 갤럭시 탭 대비 가성비 좋아 인기 많습니다. 꾸준한 판매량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신제품과 스펙 성능 차이 크지 않아 OTT 시청용으론 굳이 비싼 신형을 살 필요 없을 정도로 가격 대비 성능 무난한 인기 모델입니다. 아홉 번째 상품, 가성비 좋은 듀얼 모니터암입니다. 국내 고가의 모니터암을 사용하고 있긴 한데요. 딱히 비싼 제품이 좋은 줄은 사용함에 있어 잘 모르겠더군요. 이 제품 최대 32인치 모니터까지 견뎌주는 제품이고요. 32인치 듀얼 모니터 구성을 하거나 휴대용 모니터 쓰는 분들 많은데요. 메인 모니터와 휴대용 모니터 구성하기 좋습니다. 75, 75와 100, 100mm VESA hole 모두 지원하고요. Swivel 90도, 틸트 45도, 360도 회전 지원합니다. 2단 arm구조로 최소 14cm부터 최대 31cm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전천후 활용하기 좋은 구성의 가스봉 방식 제품입니다. 일부 저렴한 제품의 경우 가스봉 방식이 아니어서요. 원하는 위치 잡기엔 부족함이 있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압력으로 원하는 높이 조절 가능한 가스용 수철 타입의 제품입니다. 10번째 상품, 누적 판매량 1만 건이 넘고 평점 4.8점 2900개의 리뷰 상품입니다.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 R36S보다 더 인기 좋은 제품이에요. 4.96인치의 와이드 화면 비율에 1280 720 해상도 갖췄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형태의 비율 제품이라서요. 게임을 와이드한 해상도에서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겠네요. 오픈소스인 리눅스 기반으로 무드 LED 제공하고 5000mAh 배터리 탑재, 최대 5시간 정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요. 1W 2개의 빌트인 스테레오 스피커 탑재하고 있고요. 무려 26종류의 에뮬레이터 구동이 가능해 게임에서만큼은 다른 기종과 비교해도 될 만큼 굉장히 많은 게임 지원합니다. 옵션에 따라 게임 메모리 선택 구매 가능합니다. PSP 게임까지 지원하니 가성비로는 가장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11번째 상품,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플렉스테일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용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34g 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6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68dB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12번째 상품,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HY350 모델인 해당 제품은 580안시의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HY300 대비 무려 2.5배 더 밝은 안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지원에 4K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5.0과 와이파이 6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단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13번째 상품, 자동 쓰레기통 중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제품이죠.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는 토우뉴 T1S예요. 현재도 두 개를 사용하고 있을 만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전용 비닐팩을 가지고 간편하게 교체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손으로 일일이 쓰레기 봉투를 밀봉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동 센서를 통해 쓰레기통 뚜껑이 열리면 쓰레기를 버리고요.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꽉 찼다면 전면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눌러만 주세요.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고 밀봉된 봉투를 꺼내면 알아서 바람을 불어 쓰레기통에 딱 맞게 새로운 봉투를 펼쳐줘요. 하나의 쓰레기 봉투 팩으로 20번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5.5리터 공간을 제공해 20리터 재활용 봉투에 옆으로 돌려 2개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전용 쓰레기 봉투 판매하는 곳들이 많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14번째 상품, 카플레이 모니터의 명품 제품이죠. OBD PK2 프로 11.3인치 제품입니다. 이미지본과 쌍벽을 이루는 인기 브랜드 상품입니다. 브랜드 선호도에 따라 구입하시면 될 만큼 완성도가 가장 높답니다. 11.3인치로 기존 제품에 비해 1인치 더 커진 제품으로요. 좀 더 큰 화면으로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 보기 편해졌습니다. 요즘 눈이 안 좋다 보니 단순히 크기만 1인치 커진 것이 아니라요. 해상도가 낮아져 전반적인 UI가 더 크게 표현되기 때문에요. 10.26인치에 비해 훨씬 편하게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옵션에 따라 후방 카메라, GPS 옵션 선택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전방 4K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으며 옵션에 따라 ADAS와 같은 안전기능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 구입하실 때 옵션 참고하세요. 15번째 상품, 샤오미 1S 제품과 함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아이워크2 hanging light 조명 램프입니다. 세컨 PC 모니터에서 사용 중인 제품으로 가성비 참 좋아요. 풀 스펙트럼 컬러를 보여주어 눈이 한결 편하고요. 후면 모니터 거치 부분에는 백그라운드 라이트 조명도 채용했습니다. 일부 모니터의 경우 두께에 따라 고정이 어렵다면요. 이 제품은 어느 정도의 두께가 있는 모니터도 대부분 커버 가능합니다.
행잉 조명 하단에 직관적인 터치 버튼 3개 채용해서요. 의자에 앉아서 간편하게 터치로 메뉴 조정 가능합니다. 구형 모델은 조명에 터치 버튼이 붙어있어 누를 때마다 조명이 움직이곤 했는데요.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어 조작 시 조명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RA95 수준의 가성비만 따지면 꽤 좋습니다. 16번째 상품, 앵커 3종 세트 연이어 소개를 해드릴게요. 앵커 보조 배터리는 인기가 상당히 높아 구매자들 많은 제품입니다. 앵커 프라임 시리즈의 경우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요. 앵커 737보단 프라임 계열을 구입을 추천드리는 이유예요. 소개하는 제품은 앵커 프라임 735 2만 mAh 제품입니다. 무선 충전 지원하는 pogo 핀 탑재되어 있고요. 토탈 PD 200W, 단일 최대 100W 출력 보여줍니다. 또한 양방향 PD 100W 입출력 갖추고 있어서요. 전용 무선 충전 베이스에 올려두기만 하면 무선 충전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빠른 출력만큼 용량도 크기 때문에요. 보조 배터리를 충전해야 하는 시간도 무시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입력 속도도 빠른 제품을 추천하는데요. 바로 양방향 단일 최대 PD 100W 지원해서요. 빠르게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17번째 상품. 앞서 소개한 앵커 프라임 735 모델보다 상급 제품이에요. 앵커 프라임 27,650mAh 용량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단일 최대 PD 140W 출력 지원하고 동시 충전 250W 이용 가능해요. 입력도 PD 100W 지원하기 때문에 빠른 충전 가능해요. 여기에 앵커 프라임 제품답게 무선 충전 베이스 지원합니다. pogo 핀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고 유일하게 전용 앱 지원해요. 컨트롤 앱을 통해 배터리 잔량, 위치 탐색, 사용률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용량과 가격 대비 완성도 가장 높은 제품이죠. 상대적으로 묵직하고 조금 크기 때문에 휴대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앵커 보조 배터리들이 디스플레이에 많은 정보 제공하면서 좋지만요. 직사각형 형태로 수납이 살짝 아쉬운 것은 있어요. 대신 품질과 빠른 충전 속도 때문에 인기가 많은 대표 모델입니다. 18번째 상품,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충전 베이스이자 PD 충전기예요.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를 pogo 핀으로 무선 충전 지원해요. 상단엔 pogo 핀 위치에 있어 보조 배터리를 올려두기만 하세요. PD 100W 속도로 보조 배터리를 충전 지원합니다. 앵커 737 보조 배터리는 지원하지 않으며 프라임 모델만 지원해요. 단순히 충전 베이스 기능만 갖춘 게 아니고요. 자체적으로 PD 100W 멀티 충전 스테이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USB-C 2개, USB-A 1개 포트 제공해서요. PD 100W급의 단일 출력 속도 갖추고 있어 PD 충전기로 사용하세요. 크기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보다 작은 크기로서요. 휴대성과 이동성도 좋고 앵커 제품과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쓰신다면 필수 제품입니다. 19번째 상품, 앞서 소개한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실리콘 케이스예요. 앵커에서 만든 제품이 아닌 호환 케이스로서요. 2만 mAh 제품과 27,650mAh 제품 구매 가능해요. 두 종류에 따라 각기 다른 디자인 채용했네요. 후면엔 유심핀과 TF카드 슬롯, 유심 슬롯 제공하고 있고요. 4분의 1인치 스크류홀 채용해 다양한 곳에서 거치해서 사용하기 좋아요. 여기에 27,650mAh 제품에만 스트랩을 제공합니다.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한 제품이에요. 실리콘 소재로 부드럽고 디스플레이나 로고를 가리지 않는 형태고요. 측면 전원 버튼은 쉽게 버튼이 눌려지도록 되어 있네요. 가격 저렴하면서 안전하게 보조 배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20번째 상품, 16인치 휴대용 모니터 중에서 가장 괜찮은 제품이죠. 제우스랩 16인치 P16K 모델입니다. QHD 해상도인 2560에 1600을 갖추고 있고요. 144Hz 주사율로 게임 환경에서도 높은 주사율 유지해줍니다. 500니트 밝기, 100% sRGB, 76% NTSC, 1200대1 명암비 갖췄어요. 풍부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 전천후 활용성 좋은 모델입니다. 크기와 색감까지 두루 우수한 스펙을 갖추고 있는 모델로서요. 콘솔 게임뿐만 아니라 데스크탑 보조 배터리나 노트북 듀얼 모니터까지요. 여러 환경에서도 꽤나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IPS 디스플레이에 BOE 패널 사용하고 있습니다. 3ms 응답 속도를 통해 잔상 없는 쾌적한 환경 보여줍니다. 터치는 지원하지 않는 모델인데 은근히 터치 지원하는 모델도요. 노트북 듀얼 정도에서나 터치 작동을 할 뿐 다른 환경에선 터치 지원하지 않습니다. 터치 없는 가격대로 저렴하면서 높은 스펙 갖춘 제품 구매를 추천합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